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정말 우리의 아버지께서 우리를 매 안식일마다 이렇게 한 곳에 불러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지난 한 주 동안 어, 각자 가정 속에서 또 직장에서 평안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이 귀한 안식일 시간에, 이 거룩한 시간에 이 부족한 소자가 어, 고별 설교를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또 우리 담임 목사님 그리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곳에 지난 삼월에 와서 별로 길지 않은 이제 십 개월이라는 시간을 이곳에서 보낼 수 있는 있었던 것이 너무나 큰 특권이었습니다. 저는 이곳에 올 때에 뭔가가 갖춰져서 온 것이 아니고 정말 더 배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또 더 준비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왔습니다. 주님께서 성거교회에 저를 특별히 보내주셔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좀 더 훈련될 수 있도록 보내주셨음을 믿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곳에 올 때 우리 목사님께서 제게, 제가 작년에 이제 목회시험을 봤었는데 목회시험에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다는 소식을 딱 접하자마자 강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laughs> 그 속으로 뭐랄까요. 어, 사실 좀 어제 뭐 사람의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내심 그래도 붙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상황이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내심 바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어, 잘 안 돼서 어, 마음속에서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솔직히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어, 그냥 안 되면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아, 목회는 아닌가 보다 하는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다른 길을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물론 저의 어떤 철없는 생각일 수도 있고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바로 박 목사님이 전화를 주셔서 오라고 해주셨습니다. 이제 당시에 이제 마음이 여전히 좀 별로 안 좋았던 <laughs> 상태라서 어, 목사님한테 확답을 못 드렸는데 그, 그때 목사님 통화하신 내용 기억이 정확히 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제 목사님이 아, 지금 좀 기분이 안 좋을 테지만 <laughs> 하면서 <laughs> 좀 기분이 좀 안 좋아서 바로 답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어, 잘 생각을 해봐라 기도하면서. 근데 그 말씀을 제가 듣는데 아, 우리 목사님께서 정말 이 뭐랄까 사람의 마음, 이렇게 부족한 소자의 마음을 이해를 해주시는 분이시구나, 정말 생각, 정말 사려가 깊으신 분이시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이런 목사님께서 계신 교회라면은 제가, 아, 정말, 어, 좀 가서, 어, 배워볼 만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예, 정말, 어, 저는 그래서 이 성거교회에 왔습니다만은 와서 이렇게 보낸 시간 또 지금 현재까지 있으면서 이곳에 온 것에 대해서 잠시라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정말, 예, 정말 감사했습니다. 제가 뭐 그 말씀을 사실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선 것이고요. 예, 감사하다는 말씀 제가 가기 전까지도 계속 드리겠습니다만은 뭐 어떻게 그 말씀을 더 드릴 수 있을지, 더 잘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반면에 저는 정말 여러분들께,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께 사실 또 마땅히 드려야 될 것들이 있고 봉사를 해야 할 것들이 있을 텐데, 어, 제가 지난 뭐 십 개월 동안 무엇을 했는가 생각할 때에, 어, 개인적으로 죄송하고 아쉬운 것밖에 없습니다. 예, 저희, 어, 청년반, 특별히 우리 청년분들을, 어, 더욱 잘 섬기, 섬겼어야 하는데, 어, 저의 부족함 때문에, 어, 연약함 때문에 그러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어, 개인적으로 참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저희, 아, 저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들, 특별히 이곳에 와서 지내는 동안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에게 너무나 많은 것들을 선물로 주시고 무엇보다도 저희의 마음에, 어, 큰 평안과 행복을 선물로 주셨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가, 어, 이곳에 와서 저희 아이가 이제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어, 잘 자랐습니다. 정말 잘 자랐습니다. 저희 아이가 자라는 게 이제 어떤 분들은 매주마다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저희 집사람과 저도 많이 자랐습니다. 저희가 이제 몸은, 아, 사실 몸도 자랐습니다. <laughs> 제가, 어, 성거교회에 와서 평생 이만큼 살이 쪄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과거에, 그러니까 과거에 제가 이만큼 살이 쪄본 적이 제 평생에 없어요. 그, 제가 언제나, 어, 이렇게 저희 아버지의 표현을 빌리자면은, 아, 말라 비틀어진 <laughs> 지게이 같은 그런, 그런, 어, 다 또 이제 그런, 그렇게 이제 자라났습니다만은 저희 성거교회에 와서 정말, 어, 저희 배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무엇보다도 이제 뭐 의식주를 너무나 잘 풍성하게 저에게 제공해 주셔서 또 그렇고, 무엇보다도 제 마음이 평안하고 정말 마음이 풍성해서, 어, 정말 이렇게 잘 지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거교회에서의 시간이 제 개인적으로 어, 정말 이렇게 행복지수가 제 개인의 삶에서 올라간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 작년만, 작년만 두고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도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좀 불안하고, 그러니까 이제 결혼해서 이제 막 아이가 나와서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까에 대해서 막 고민하면서 좀 전전긍긍하던 어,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이 성거교회에서 보낸 지난 일 년 시간 동안 개인적으로 행복지수가 정말 많이 올라간 시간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보면은 살다 보면은 이렇게 좀 부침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때는 아 되게 이렇게 행복하고 모든 게 평안하고 잘 지낸 것 같다가 또, 또 밑바닥으로 막 꼬꾸라지는 <laughs> 그런 경험을 또 하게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성거교회에서 너무 많이 올라가서 그 다음에는 얼마나 밑으로 꼬꾸라질지 <laughs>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됩니다. 예. 당장 다음 달부터 어, 공부를 막 해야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교회에 이렇게 보냄을 받아서 그곳에서 이제 일을 해야 될 거를 생각을 할 때에 정말 벌써부터 걱정이 많이 됩니다. 벌써부터 걱정이 많이 되고 아, 분명히, 분명히 힘들 것입니다. 분명히 고생을 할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 성도님들을 많이 생각을 하면서 성도님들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아, 또 용기를 내서 아, 한번 가보려고 결심을 합니다. 네. 함께 시편 백 편에 있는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시편 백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 편 다섯 절로 어, 이루어진 말씀인데요. 저희 함께 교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백 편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으로 그 궁궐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아멘. 네, 이 성, 이 시편 백 편의 제목이 어, 있다면 감사의 시입니다. 이 시간에 정말 이 감사의 시의 내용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일 절, 이 절 말씀해 보시면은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정말 기쁨으로 또 노래로서 그분 앞에 나아갈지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성거교회에 와서 감사한 이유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특별히 우리 교회가, 이 성거교회가 하나님께 열심히 찬양하는 교회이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께서 너무나 열심히 찬양을 하시고 특별히 우리 찬양대, 아, 예, 이 우리 찬양대장님을 비롯해서 이 모든 분들이 얼마나 열심으로 찬양을 하시는지 제가 개인적으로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찬양대를 통해서 이렇게 찬양대 활동하시고 찬양 연습하시고 그러시는 것들이 어, 때때로 어, 육체적으로 힘드실 수 있으실 텐데도 불구하고 매주마다 성실히 찬양을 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개인적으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제가 어, 뭐 여러 교회를 많이 다녀본 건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여기저기 교회들을 방문해 보는데 우리 성거교회 찬양대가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본 찬양대들 중에 아주 수준급입니다. <laughs> 믿으십니까? 아, 정말입니다. <laughs> 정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놀랐습니다. 저는 이 성거교회, 저는 여기 오기 전에는 성거교회 솔직히 말씀드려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저는 성거교회 방문해본 적도 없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지식이 부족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잘 몰랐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래서 와서 와봤는데 아, 정말 찬양대를 이렇게 듣고 이렇게 경험하면서 와, 이렇게 수준 높은 찬양대가 이렇게 있으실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아, 굉장히 감동받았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어떤 우리 찬양대를 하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오늘 이렇게 색소폰 연주도 하시고 우리 어린이들 플룻이나 이런 노래도 하고 어, 이런 여러 다양한 어, 악기들을 통해서 또 목소리를 통해서 찬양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에 가장 감명 깊은 것은 그런 모든 찬양들을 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그런 찬양들을 하신다는 겁니다. 예, 그 정말 기회가 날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찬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 속에 또 제가 그런 찬양하시는 데에 한 명의 일원으로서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이 너무나 큰 특권이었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우리 사람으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이, 가장 큰 감격이 무엇일까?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목소리를 다해서 찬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성거교회에서 큰 찬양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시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양이라는 것, 저희가 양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 양 같은 분들이시라는 사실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양이라는 동물 좋아하시나요? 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군요. 예. <laughs> 개인적으로 어떤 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양이라는 동물 그다지 좀 매력적이지 않은 것도 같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 가장 좋아하는 동물이 뭐냐 물어보면은 양이라고 답하는 아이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사자가 더 좋아요? 양이 더 좋아요? 사자가 더 좋아요. <laughs> 네. 호랑이가 더 좋아요? 양이 더 좋아요? 호랑이가 더 좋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당연히 그런 동물들이 더 멋있고 더 강해 보입니다. 더 아주 힘이 세고, 어, 우리, 우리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저도, 아, 기왕이면은 좀 사자 같았으면, <laughs> 독수리 같았으면, 어, 호랑이 같았으면 하는 마음이 어, 마음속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성경은, 성경은 우리가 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양은 어떤 동물입니까? 양은 정말 가장 연약한 동물입니다. 가장 뭐 이게 발톱이 날카로운 발톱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날카로운 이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제가 뭐 동물에 대해서 자세히 사실 잘은 모릅니다만은 듣기로는 어 이 양이라는 동물이 시력도 별로 안 좋고 뭐 하여튼간에 뭐 울음소리가 뭐 아주 막 위협적인 그런 것도 아니고 가장 연약한 모든 동물들 중에서 가장 연약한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런, 그래서 이 양은 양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예. 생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 이 양이 제가 어떤 다른 어떤 훌륭하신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서 이걸 이제 들은 겁니다만은 이 양이라는 동물이 또 가장 강한 동물이 또 될 수 있답니다. 원래는 가장 약한 동물이지만은 또 가장 강한 동물이 될 수가 있대요. 왜 언제 강한 동물이 될 수 있냐면은 이 목자에게 돌보심을 받는 양은 가장 강한 동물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목자가 그 양을 지키기 때문인 겁니다.
사자나 호랑이나 늑대나 그런 동물들과 일 대일로 이 양이 싸운다면 이길 수가 전혀 없지만 이 목자가 지키는 양, 이 목자는 이 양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휘두르는 것입니다. 물매를 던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이 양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동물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예. 어, 저는 어, 우리 성도님들 보시기에 양 같은 사람같이 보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정말 양 같은 존재입니다. 아무런 힘이 없고 아무런 자랑할 것도 없고 정말 우둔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저를 이 성거교회에서, 이 성거교회라는 이 목장에서 어, 지난 일 년간 어, 길러주신 은혜에, 보호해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께서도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돌보심 속에서 언제나 평안하시고 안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 교회는 사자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우리 보면은 라이온스 클럽이라는 클럽 있지 않습니까? 그 클럽의 회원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는 라이온스 클럽이 무슨 뜻입니까? 사자들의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laughs> 멋있죠? <laughs> 멋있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는 라이온스 클럽이 아니고 양의 클럽입니다. 목자의, 이 목자의 보호심, 보호하심을 받는 양들의 모임입니다. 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양입니다. 다 사자인 척하는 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인 척하는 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모두 다 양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 서로 서로가 정말 그런 아, 양 같은 존재로서 우리 주님 앞에서 언제나 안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사 절 말씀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아, 저희를 정말 특별히 성거교회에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크게 감사드리는 것은 무엇보다도 저를 목회 문에 들어가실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저는 모든 직업이 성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뭐 목회자만이 성직이 아니고 청소를 하시는 분들도 성직입니다. 가르치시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성직을 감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삼육식품이나 이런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다 성직입니다. 그런 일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시는 마음으로 하신다면, 그곳 그렇게 정말 돌보시는 일들, 그곳에서 하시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마음으로 하신다면 모든 일들이 다 성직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목회도 성직입니다. 이 목회도 성직이고, 어, 이 교회에서 어떤 전도사 혹은 목사라는 이 직함을 받고 봉사할 수 있는 것이 어, 참 두려운 성직입니다. 어, 그런데 이 일을 어, 위해서 저를 불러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무엇보다도 이 교회 성도님들께서 저를 불러주셨다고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길을 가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목사나 혹은 이, 이 목회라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할 때에 개인적으로 예수님의 공생애를 흉내내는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하신 것을 <laughs> 조금이라도 흉내를 낼 수 있다면, 있다면 어, 정말 큰 영광이겠습니다만 여러모로 어, 부족합니다. 정말 여러모로 부족하고 무엇보다도 책임이 무겁고 정말 십자가의 길인데 어, 우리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성도님들이 불러주셨다고 믿고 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앞으로 충청합회에서 또 일을 하고 혹은 어, 또 다른 곳에서 일을 하게 될 때에 어, 제가 이 성거교회 성도님들을 어, 평생 동안 기억하고 또 생각을 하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딜 가든지 제가 성거교회에서 어, 목회를 배웠고 어, 훈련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쪼록 어, 혹시, 혹시 세월이 지나도 잠시라도 저희를 기억해 주신다면 어, 기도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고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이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저희는 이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또한 닮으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성거교회에 와서 우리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을, 품성을 닮으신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실, 만날 수 있었음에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인자하심, 또한 그 성실하심이 영원토록 대대에 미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렇게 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성거 지역에서 결코 꺼지지 않는 영원한 진리의 횃불을, 또 그러한 등대를 세우셔서 이곳에서 주님의 사업을 충실하게, 성실하게 감당해 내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거교회를 앞으로도 영원토록 축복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 오직 하나님께로서만 이룰 수 있는 어, 축복입니다. 이 인자함, 성실함 이런 것들이 저희 스스로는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축복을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께 충만히 앞으로 주실 것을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예, 개인적으로 어, 작별 인사를 드리게 된 것에 대해서 어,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보내드리고 제가 이렇게 대응 인사를 드리면은 좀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어, 제가 어, 이렇게 떠나고 이제 하는 입장에서 좀 더 죄송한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저는 어쩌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좀 떠돌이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버지가 이제 목회자시기 때문에 에, 아무래도 더 그렇고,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고향이라고 할 곳이 없습니다. 저는 어, 태어나기는 뭐 서울 미생병원에서 태어났고, 그 다음에는 뭐 아버지 목회 따라서 이제 대전에서 이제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자랐고, 또 뭐 할아버지 이제 고향은 이제 충남 금산입니다만은, 예, 그 다음에 뭐 또 공부한다고 뭐 여기저기 다니고, 예, 뭐 어디 이렇게 고향이라고 말할 곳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 그래서 저는 또 한편으로는 제가 갔던 곳, 모든 곳들을 또 고향이라고 생각하면서 삽니다. <laughs> 언제나 그립고 생각이 많이 나고, 예. 왜냐하면 제가 따로 마음 둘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래서 어, 제가 갔던 곳은 다 참 좋아 보이고, 어, 아, 여기서 좀 오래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지만 또 가야 되고 하는 그런 삶을 어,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성거교회 성도님들을 다시 뵐 날이 어, 또 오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나중에, 나중에 어, 혹시 저를 이렇게 또 어, 초청해 주시고 이렇게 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좀 방문할 수 있도록 불러주시면은 제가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지만 제가 이렇게 또 떠난다 할지라도 또 성도님들을 위해서 어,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혹시 제가 이 땅에서 살면서 어, 다시 못 인사를 드리게 될, 다시 못 뵐 분들이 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사람 일은 어떨지 또 모르는 것이니까요. 예, 그런데 어, 저는 저희가 이렇게 작별 인사를 드리는 모든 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어, 혹시 이 땅에서 못 뵌다면은 어, 하늘나라에서 꼭 뵙겠다고 인사를 드립니다. <laughs> 하늘나라에서 꼭 뵙겠습니다. 혹시 이 땅에서 제가 못 뵌다면. 제가 그래서 이 교회를 너무나 사랑하고 이 신앙 안에서의 교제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신앙 안에서의 교제 외에는 이런 인사를 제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다 잠시 만났다가 또 헤어지지 않습니까? 영원토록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 저희가 어디에서 정말 영원한 관계를, 그토록 갈망하는 영원한 관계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오직 이 교회뿐입니다. 저희가 우리를 묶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저희가 뭐 여러 관심사를 가지고 뭐 동호회를 할 수도 있고, 뭐 술집을 갈 수도 있고, 뭐 나이트클럽을 갈 수도 있고, 뭐 여러 다양한 곳에 가서 여러 사람들과의 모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직 이 교회만이, 이 믿음의 교제만이 하늘까지 이어지는 영원한 교제라고 믿습니다. 우리를 한 형제 자매로서, 한 가족으로서 이 묶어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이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아, 스포츠 경기장에서는 그 막 응원을 하면서 그 함성과 열기로 사람들이 하나가 됩니다. 하지만 그 또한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교회에서는 우리가 성령으로서 하나가 됩니다. 우리 성거교회 성도님들, 정말 이 성령 하나님으로 언제나 하나로 연합되셔서 하늘까지 영원히 함께 가시기를 바랍니다. 초기 문집 이백팔십칠 페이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좀 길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이 잠자는 성도들을 불러일으킬 때 지구는 크게 흔들렸다. 그들은 부름에 응하여 영광스럽게 영원히 죽지 않을 불멸의 옷을 입고 나와서 승리로다, 승리로다, 사망을 이겼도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하고 외쳤다. 그리하여 살아남은 성도들과 무덤 가운데서 살아난 자들은 목소리를 합하여 승리의 함성을 높였다. 질병과 사망의 흔적을 지닌 채 무덤에 내려갔던 자들이 영원히 죽지 않을 건강하고 생기 있는 몸을 입고 일어났다. 살아남은 성도들은 눈 깜짝할 사이에 홀연히 변화되어 무덤에서 일어난 자들과 함께 끌어올리워 공중에서 그들의 주님을 영접하였다. 오, 얼마나 영광스러운 재회인가. 죽음으로 이별했던 친구들이 서로 만났으며 이제는 영원토록 이별이 없을 것이다.
성도님 여러분, 다시는 이별이 없을 그 세상, 저는 너무나도 기다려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믿음의 성도들과 영원토록 이별 없는 그곳에서 다시 만나서 주님께 저희 한 목소리로 찬양 돌리는 그 날을 진심으로 기다리고 바라며 부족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